안녕하세요. 백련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양력 이월달 양띠 오늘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이월달에 양띠분들 어, 건강운이 좋습니다. 어, 좀 뭔가 강렬한 에너지가 많이 생기는 달인 것 같아요. 음, 뭐 머리든 몸이든 또 굉장히 가벼워지는 달로 보여, 느껴져요. 그러니까 뭐 좀 지쳐 계시거나 힘들어 하셨던 사람들이 좀 활보하고 움직이는 달로 보이거든요. 그러니 지쳐 계시지 말으시고 다 활보하시는 양띠분들 되시기를 바랄게요. 자, 그러면 나이대별로 좀 알아보면 어, 서른한 살 신미생입니다. 음, 자, 이 신미생분들 오랫동안 어, 내가 생각했던 거 미뤄뒀던 거 요거를 해야 하는 달이라고 해요. 요거 꼭 잘 들으시고 참고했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이달에 내가 결정을 하거나 이달에 내가 스타트하는 게 올해 이 신축년 이 일 년을 내가 올해 운수를 좌지우지한대요. 그러니 어, 이 신미생분들은 좀 내가 해보고 싶었던 거, 내가 못 해봤던 거 이런 거 좀 몸소 실천을 하시면서 움직이셔야 되는 달이에요. 그래야 좀 운도 이렇게 받쳐주겠지만 내가 올 한 해 운을 내가 또 잡고 들어갈 수 있으니까 좀 가만히 계시 마시고 좀 움직이시고 실천하시는 신미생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어, 마흔세 살 기미생입니다. 자, 기미생분들 어, 좀, 음, 더 지금보다 더 분주하고 어, 바빠지는 소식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음, 또 뭐 갖고 있는 자리에도 또 변동이 좀 생길 것 같은데 뭐 일이 늘어난다든지 아니면은 뭐 금전을 뭐 더 버는 소식을 뭐 듣는다든지 좀, 음, 이월 달에는 이런 경사가 좀 한 가지씩은 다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 기미생분들 좀 기대하시고 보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쉰다섯 살 정미생입니다. 음. 자, 이 정미생분들, 어, 좀 건강이 많이 호전이 될 것 같아요. 좀 아팠던 곳이 나아지는 달이 이 이월 달이지 않을까 합니다. 음, 머리 회전이 좀 시원하고 밝아지는 달이라고 해요. 어, 그러니까 뭐 구상을 하신다든지, 음, 내가 뭐 활보하고 하는 데는 굉장히 적합한 달이에요. 그러니까, 어, 이 정미생분들 좀 많이 움직이시고 많은 사람들 만나셔서 소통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다 화이팅 하세요.
자, 이렇게 양띠분들 오늘도 좀 말씀을 드렸어요. 어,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 양띠분들이 좀 털갈이를 하는 의미로 보여요. 음, 그래서 내가 새 옷을 입든 아니면 내가 뭐 새로운 곳을 뭐 드나들든, 음, 뭐 새로운 소식을 뭐 접하든 뭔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, 음, 좀 즐기시고 빠르게 좀 행하면 굉장히 좋은 달이라고도 좀 표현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 가만히 계시지 말으시고 다 활보하시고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다 움직이시면서 보내시는 양띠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백련사였습니다.